네, 홈디포에 와서 차 그 침대 자리 평탄화 작업을 위해서 plywood를 샀습니다. 그리고 제가 차에서 이렇게 measuring 해갖고 온 걸 가지고 이제 이 사이즈대로 자를 겁니다. 자르고 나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이거 제가 제 그 밴쿠버에 있는 제 차에도 이렇게 했었거든요. 홈디포에 와서 이렇게 부탁을 하면 이분들이 해주십니다. 그리고 캐네디안 타이어에서 이런 comfort flooring을 샀는데요. 이걸로 대신 깔아볼까 합니다. 네, 드디어 <laughs> 끝났습니다. 저는 지금 폭스바겐 아토스를 저의 차박용 차로 nobuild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홈디포에서 사온 그 합판 깔아가지고 평탄화 작업 해 주었고요. 중간에는 아까 그 캐나다 타이어에서 사온 이 flooring, soft flooring 해 주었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코스코에서 사온 beach towel 깔았습니다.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캠핑장인데요. 앞에 이렇게 연못이 너무너무 멋지고 근사한 캠핑장입니다. 날이 너무 좋아서 그냥 여기만 하루 종일 있어도 참 좋을 것 같은 그런 spot이고요. 이렇게 캠핑 렌트카로 카캠핑 할 걸 만들어 보았습니다. 혹시 북미 여행 카캠핑 하고 싶으신 분들은 렌트카 하실 거면 참고하세요. 네. 포드 익스플로러였다면 좀 더 넓은 space로 편하게 살았을 것 같은데 좀 작은 차를 받아서 아쉽긴 하지만 캠핑장이 너무 예뻐서 모든 게 다 용서가 됩니다. 그냥 감사한 순간입니다. 와, 오늘의 토론토는 <laughs> 낮 기온 30도였습니다. Campground에서는 굉장히 서늘하고 시원해서 아무 생각 없이 나갔다가 아까 그렇게 이제 홈디포도 가고 캐네디안 타이어도 가면서 차를 nobuild로 만들었는데요. 우와, 더워서 더워서 제가 정말 <laughs> 힘들었었네요. 그리고 얼른 camping ground로 돌아와 가지고 이제 서서히 해가 지고 있습니다. 태양이 아직 저렇게 높게 있는 것 같아도 벌써 6시 반이고요. 저는 이 camping ground에 팔라고 나온 그 매물이 있어서 구경 가볼까 합니다. 주인께서 저보고 그냥 가서 구경하라 그러셨거든요. 근데 굉장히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. 그래서 가볼까 합니다. 오늘 지금 주인이 안 계셔서 안에는 못 들여다보는데요. 여기 얼마나 예쁘게 잘 꾸며놨는지 보여드릴까 합니다. 이 집이에요. 78번 lot. 아침에 제가 예뻐서 찍었던 그 집이더라고요. 아마 파실라고 이렇게 예쁘게 꾸며놓은 건지 아니면 원래 이렇게 예쁘게 잘 꾸며놓고 사셨던 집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너무 제 취향이라서 네, 이렇게 캐러반이 있고 이 앞에를 build로 붙이셨어요. 그래서 이 공간을 만들어 놓으신 공간이고요. Welcome. 그리고 이렇게 정원 들어가는 것도 <laughs> 여기도 그거 있어요. Home is where you park it. <laughs> 아마 이렇게 campervan 생활을 하시는 분들의 거의 뭐 theme이 아닐까, 테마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Welcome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patio에 꽃도 너무 잘 키워 놓으셨죠. 네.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서 안을 보면 이렇게 거실 공간을 밖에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저기가 campervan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. 그래서 이 집이 참 탐나더라고요. 예, 되게 조용한 곳에 lot이 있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fire pit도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. 예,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에를 잘 해 놓으셨더라고요. 이런 공간도 있고, 저 등에 밤에 불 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전구도 예쁘게 달아 놓으시고, 저기 헛도 있어요. 그러니까 창고도 두 개나 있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창고 안에 뭐 물건들을 많이 쌓아 놓을 수가 있겠죠. 이게 방은 두 개가 있는 그런 campervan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너무 잘 해 놓으셨더라고요. 근데 이거 가격이 얼마게요? <laughs> 사실 게임처럼 하려고 했는데 가격이 얼마일까요? 한번 알아맞혀 보실까요? 한번 추측 한번 해보세요. 이 정도면 얼마일까요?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summer campground이기 때문에 4월에서 10월까지만 가능하고요. 10월 이후로는 문을 닫습니다. 그래서 자기 캠핑카가 있다 하더라도 오지는 못하시고요. 예, 4월부터 10월까지 쓸 수 있는 곳인데요. 거의 summer 별장으로들 쓰시죠. 토론토에서 시간이 약 한 시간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. 토론토 어디서 출발하냐에 따라서 또 다를 수도 있겠지만, 그리고 너무 조용하고 아늑하고 잘 해놓으셨는데, 일단 여기는 이걸 사시게 되면 매달 그 월세처럼 lot 사용료 따로 내세요. 근데 제가 그거를 까먹고 안 물어봐 가지고 그거는 모르겠는데, 이 가격은 지금 38,000불에 나와 있습니다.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약 3,800만 원 정도 될까요? 너무 괜찮지 않나요? <laughs> 네, 저는 야, 여름 별장을 3,800만 원에 살 수 있다고? 이렇게 좋은 데를 하면서, 야, 정말 밴쿠버 근처에 이런 게 있다면 제가 정말 덜컥 사고 싶을 정도로, 예, 매력적인 캠핑 그라운드입니다. 하지만 밴쿠버에서 여름이라고 여기로 오긴 <laughs> 많이 멉니다. 참고하시라고 보여드렸네요. 제가 관심 가지니까 사장님께서 여기 또 다른 트레일러가 팔라고 나온 게 있다고 35,000불짜리가 있는데 그게 더 새 거라고 거기도 가보라 그러셨는데 <laughs> 그냥 저 집이 너무 예쁘게 제 취향으로 잘 해놓으셔서, 그 다음에 이렇게 오른쪽에 저기 제 차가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. 저 숲속의 파란 차가 제 campsite고요. 이렇게 멋지고 조용하고 아무도 없는, 정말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.
반딧불이입니다. 저는 반딧불이 오늘 처음 봤어요. 이런 선물까지 받네요. 주님 감사합니다.
네, 피크닉 나왔습니다. 근데요, <laughs> 도둑들이 왔어요. 헐, 저 뒤에서 시끄럽게. 이런 된장. <laughs> 네, 피크닉 나왔습니다. 여기는 코버그인가? 아주 작은 도시인데요. 예, 이렇게 해변가에서 비치발리볼 하는 사람들 보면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저렇게 도둑들이 <laughs> 왔습니다. 쟤네가 지금 제 샌드위치를 눈독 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. 잘 지키면서 먹어봐야겠습니다. 마트에서 사다가 아보카도에 potato egg salad 사왔거든요. 거기다가 이제 이 크루아상 빵에다가 이렇게 야채 넣고 하면 이렇게 근사한 샌드위치. 거기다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스네피, 거기다가 당근에 체리까지 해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날씨가 조금 흐리긴 한데 사람들이 그래도 여전히 되게 많아요.